다이아몬드 마스터는 좌우에 각각 2명 이상의 세일즈 마스터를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은 애터미 6종과 4종, 헤모힘 각각 한 세트와 태블릿 PC를 증정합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하셨는데요. 미국에 4명, 일본에 3명, 또 대만에 3명, 한국에 73명 해서 총 83명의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탄생되었습니다. 대표로 서울 위드조아 소속의 조귀환 회원님께서 수상하시고 수상 소감을 발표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번호 275만 1200번 소속센터 서울 위드조아 회원 성명 조귀환. 귀환은 믿음에 굳게 서서 애터미 사업을 열정적으로 전개하여 많은 애용자를 거느린 다수의 세일즈 마스터를 육성하고 판매관리 조직자로서의 자질과 역량을 갖추어 애터미가 인정하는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4년 11월 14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부상으로 애터미 6종, 4종, 헤모힘 각각 한 세트와 태블릿 PC가 증정됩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하신 것을 축하드리고 수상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 위드조아의 다이아몬드 마스터 조귀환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이제 사고 칠 때마다 사고 칠 때마다 큰 아픔이 와요. 왜냐하면 열정이 너무 강해갖고 저는 사실은 여기 애터미 오기 전에 화장품 회사에서 5년 동안 지점장 생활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제가 어느 날 열심히 해서 열심히 했는데 저는 이렇게 좀 잘 파는데 고가의 제품이어갖고 이제 판매가 막 이제 파트너들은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많이 공허했어. 한 몇 개월 동안은 한 4년 반은 막 열심히 했는데 한 몇 개월 동안 막 공허하는데 공허하던 차에 그 회사를 간두게 됐습니다. 간둬갖고 어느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야, 이거 남의 집살이만 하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제가 사무실을 그냥 얻었습니다. 얻고 보자. 그래갖고 제가 1억에 5천만 원씩 투자해갖고 1억에 두 명이서 1억에 대한 사무실을 얻고 사업을 해보자 그래갖고 사무실을 딱 얻었는데 두 가지 제품을 갖고 사업을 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만만치가 않는 거야. 잘 되긴 되는데 야, 우리 둘은 돈은 버는데 나머지 사람은 아닌 것 같다 싶었는데 어차피 얻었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자 해갖고 한 달 동안 열심히 하는 과정에 그건 식품이었어요. 그런데 자꾸만 사람들이 제가 화장품 회사에 근무했기 때문에 화장품을 찾는 거예요. 찾던 와중에 애터미라는 회사를 만나게 된 경우는 뭐냐면, 이렇게 우리 여기 여러 사장님이 계시잖아요. 근데 어떤 미치게 막 돌아다니는 할머니가 저한테 정보를 줬습니다. 근데 제가 미치지 않으면, 저는 사실은 이 유통을 한 20년 넘게 했습니다. 근데 미치면 뭐든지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나이하고 얼굴 예쁜 거하고 남자는 솔직히 남자 사업자들하고는 사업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남자들은 좀 사업을 못해. 그래갖고 저는 여자인데 할머니가 미쳐갖고 서류를 일단 주고 선크림 있냐 그랬더니 선크림 있다 그랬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보니까 제가 사실은 애터미를 알았기에, 애터미라는 회사는 그때 좋은 인지가 있어갖고 그 회사가 선크림 나왔어? 그래갖고 이렇게 알아보던 과정에 제가 사실은 5월 달에 처음 와서 여기를 들었어요. 그래갖고 인생 시나리오를 발표를 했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다음 달에 판매사 갑니다 그랬는데 제가 2달 만에 판매사 갔어요. 판매사 가고 지금 6개월 됐어요. 6개월 됐는데 박수 쳐요, 박수. 이게 판매사도 아니고 다이아몬드 마스터예요. 이거 대단한 걸 자격증을 딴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 이따가 강의도 들을 건데 사실은 제가 이렇게 봤어요. 오늘 이렇게 제가 인생 시나리오를 제가 쓴 거를 이렇게 봤는데 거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제가 5월 달에 판매사, 온 날로 판매사 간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판매사 간다, 판매사 갑니다 이번 달에. 그랬더니 진짜 갔잖아요. 그리고 제가 다이아몬드를 언제 간다고 써놨냐면 제가 사실은 10월 달에 간다고 썼어요. 근데 정확하게 10월 달에 가더라고요. 이게 뭐가 좋냐면 이 도구가 우리가 그때는 지금 제가 화장품 비싸게 팔 때는 꼬시고 설득하고 막 이렇게 해서 팔았어요. 꼬시고 한 번은 팔어. 그러니까 또 이 사람 꼬시하고 팔고 또 저 사람 꼬시하고 팔고 이랬는데 그게 멀미 나오더라고. <laughs> 그런데 여기서 지금 애터미에서 이 제품은 진짜 내가 진짜 저 사람한테 정보 주면 저 사람들이 오더라니까. 우리는 지금 등촌동에서 사는데 등촌동에 진짜 마트야. 일반 몰라. 일반 센터들은 전 모르겠는데 우리는 진짜 일반 회원들도 많이 오지만은 그 동네 사람들이 마트처럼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진짜 우리가 진짜 돈을 벌고 진짜 목표를 갖고 꿈을 갖고 오셨잖아요. 오셨는데 오늘 내일 진짜 가슴에 문을 열고 뭐 1년 뭐 오늘 처음 온 사람이 관계없이 가슴에 오늘은 문을 열고 정말 제가 이 사업이 쉽다는 것은 세상에 한번 찾아봐요. 회사도 좋고 나도 좋고 고객도 좋은 사업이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삼박자가 좋은 회사는 전 세계적으로 애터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애터미밖에 없고 어쨌든 여러분들도 이 애터미에 오신 걸 축하하고 모두 이 일이 쉽다고 하고 여기서 애터미에서 성공합시다!